네, 전도사님 나와서 우리 친구들에게 수료증과 또 액자와 선물을 증정해 주시겠습니다.
수료증 김하랑. 하나님께 예배하며 키와 지혜가 자라 온누리교회 양재 영아부 수료를 축하하며 특별히 말씀으로 훈련시키고 기도로 양육하신 부모님을 칭찬하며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. 천구백십이 년 구월 십육일 이재호.
나도 언제 저랬잖아. 아빠, 나도 언제 저랬잖아.
이범이 축하합니다. 기도할게요. 우리 사랑하는 원희와 자람이를 위해서 기도드렸으면 좋겠어요. 이제 우리 유아부에 가서도 잘 정하고 잘 적응해서 하나님의 더욱더 멋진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참으로 감사드립니다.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이렇게 두 친구가 이곳에서 주님 앞에 이렇게 양육을 잘 받았음을 고백합니다. 이제 하나님 아버지, 섭섭하지만 유아부로 올라갑니다. 이 두 친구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, 이 친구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기쁨의 아이가 되기를 바랍니다. 그동안 영아부에서 배웠던 거 하나님 아버지 너무 많았습니다. 이에 이제 유아부에 가서도 더 많은 것을 배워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또 하나님 아버지, 이 가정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때때마다 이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 부모님이, 부모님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아이로 기르기로 작정했으니 하나, 하나님 아버지, 세상과 구별된 귀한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돌봐주시옵소서. 하나님, 지혜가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지혜와 명철을 더해주셔서 하나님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자랄 수 있도록 돌봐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예수님 받들어 기도했사옵나이다.